그리고 퉁구스어는 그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아는 여진족이죠. 그러나 고구려 전성기 때 말갈이라고 불려졌고요. 그들은 그 전에는 물길이라든가 읍루라든가 숙신 이렇게 되는데, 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만주의 종족들 우리와 얼마나 연관됐을까 이런 제목인데요. 만주라는 지역은 아시죠? 보통 압록강과 두만강 이북이고요. 북쪽은 흑룡강, 즉 아무르강과 연결되는 그 사이를 만주라고 부릅니다. 약 백칠만 평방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물론 학자들에 따라서 그 약간씩 범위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주에 대해서 우리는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일제시대 때 우리의 독립운동 또는 독립전쟁의 근거지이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역사에서 좀 더 웅장했던 시기, 좀 큰 나라였던 시기, 보면은 만주를 우리 역사 영토로 삼았거든요. 대표적인 나라가 고구려입니다. 그런데 고구려 외에 발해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그 이전에 조선이라는 나라 있지 않습니까? 원조선, 프로토조선이죠. 그 나라도 부여도 실질적으로는 그 핵심 지역은 남만주 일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만주 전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알다시피 우리는 천년 동안 압록강, 두만강 이남을 우리 영토로 삼았고요. 거기 산 사람들을 현재 한민족의 직접 조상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논리를 계속 적용시키다 보면은 발해도 우리 역사에서 빠지게 되고요. 고구려나 부여도 마찬가지고 심지어는 조선도 마찬가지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동북공정을 추진할 때 처음에는 고구려 역사의 왜곡, 두 번째는 발해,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까지도 조선이라는 나라마저도 중국의 역사를 편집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주에 관해서 정확히 알 필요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만주에서 살았던 또는 역사상에도 등장했던 많은 종족들이 있고요. 그중에 일부는 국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우리와 어떤 연관관계를 맺고 있는가, 이걸 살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고려 때도 물론 그런 경향이 있었지만 조선시대에 오게 되면은 성리학자들이 중화사관에 꽉 빠져 있었기 때문에요. 중국적 사관으로 보면은 만주에 살았던 모든 종족들은 오랑캐입니다. 원래 여진계의 올랑개족을 뜻하는 것이었는데 일반적으로 비칭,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오랑캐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전 근대에서부터 고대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지역에 살았던 모든 종족들은 우리와 상당히 관련이 깊습니다. 예를 들면 혈연적으로도 연관성이 있고요. 문화도 그렇고 특히 언어가 상당히 많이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차근차근 말씀드리는데요. 그래서 만주의 종족들을 우리는 살펴봐야 되는데 무조건 우리다 이렇게 주장하는 어떤 무리가 있고요. 만주에 있는 종족들은 우리와 무관하다. 이것도 문제가 있고, 특히 두 번째 주장은 사실은 사적 근거가 없는 거죠. 제가 역사학자로서 사적 사실을 근거로 해서 말씀드리는데 적어도 고대에 해당하는 한 만주에 있었던 많은 종족들 또는 부족 또는 부들은 우리와 깊은 연관이 있었습니다. 참, 제가 여기서 지금 부 또는 부족이란 말씀드렸죠.
부족이란 말은 실질적으로 좀 잘 맞지는 않습니다. 우리 tribe, 이거를 부족이라고 번역해서 마치 고대사의 부족 이랬고, 특히 우리가 젊었을 때는 부족 국가라고 배웠어요. 특히 고구려 백제 신라마저도 초기 전기 단계는 부족국가 시대라고 배웠거든요. 근데 그 용어는 사실은 한국사에 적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라는 말은요, 사례에 나오는 용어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chiefdom 또는 서양 사람들이 그걸 번역한 부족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제가 늘 이 말을 할 때마다 망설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주의 종족들을 쭉 거론하면서 그렇다면 그들은 우리와 얼마나 연관이 됐을까, 이걸 살펴보는 겁니다. 참 어려운 문제죠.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우리가 글자를 그대로 가지고 있었고요, 만주와 한반도를 포함하는 제 용어로 표현하면 한륙도에서 이렇게 하나의 역사 공동체로서 쭉 지속되었다면은 이런 논쟁을 벌일 필요가 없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특히 민족이라는 용어가 사용되지 않습니까? 근대 이후에 민족이라는 단어가 수입이 됐어요. 그 네이션 또는 피플 이런 것들이 번역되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일본을 통해서 민족, 국가, 특히 민족이라는 용어가 사용이 된 겁니다. 이 민족이라는 용어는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서양에서도 많은 그 해석들이 있고, 또 좌우로 갈라졌고, 또 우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좌에서도 나라마다 시대마다 이 민족의 개념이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정치학자들이나 서양사 전공자들이 서양의 민족 개념과 그걸 그대로 한국사에 적용한다면 해석이 안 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들의 학문 영역으로 그대로 놔두고요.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는 현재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민족이라는 개념, 한민족 그랬을 때 민족이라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전제해서 해석하면 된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만든 용어는 아니지만은 민족이라는 용어가 이미 백 년 이상 사용됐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감적 정서를 토대로 해서 전 근대를 연역적으로 해석해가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우리 민족 그러면은 현재 우리 민족, 우리 한민족을 이루는 역사 공동체를 이루는 그 핵을 우리가 한민족이라고 부르고요. 그렇게 형성하게 돼서 쭉 거슬러 올라간 원형, 원형이 만들어졌을 때부터를 한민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서 처음으로 정치체제가 구축됐다면은 한민족 국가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고고학적으로 보면은 청동기 시대를 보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최초의 정치체는 조선이라는 국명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조선도 물론 언제 시작해서 몇 단계를 거쳐서 끝까지 왔는지는 사실 불분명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위만조선, 또 그 이전의 이전, 그리고 고고학적 증거들을 놓고 볼 때 최소한도 비씨 십오 세기 정도부터는 우리 한민족의 기본 원핵이 형성되어 있지 않을까. 이게 제 견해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쭉 살펴보는 건데요. 특히 사료에 구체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한 것은 조선이란 명칭이고요. 또 이런 것들은 비씨 육 세기부터 오 세기경쯤 되게 되면 말 그대로 전 동아시아 질서가 굉장히 급박하게 변하다 보니까 거기서 중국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도 흔히 말하는 조선이란 또는 조선과 어떠면 가까울 수 있는 동호의 존재도 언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만주에 살던 종족들 그랬을 경우에 고고학적으로 이를테면 후기 구석기, 신석기 이런 것들은 다 빼고요. 청동시대도 빼고 적어도 우리가 동아시아 역사에서 국제적으로 깊은 관계를 맺고 또 중국 사료에서 정식으로 명칭이 등장했던 시기, 이 시대부터 거론하면서 우리와 연관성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만주를 볼 때요, 일단 지리상으로 세 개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서북만주 지역은 오늘날의 몽골 초원을 해서 유라시아 전체와 연결되는 곳 하나, 그다음에 중국의 대륙이죠. 특히 하북지방을 해서부터 북동 방향으로 해서 올라오는 부분에 있는 만주 지역, 오늘날의 서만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만주 자체를 보고 있는데 이렇게 삼맥체제로 보고 있고, 이것을 문명권으로 놓을 경우에는 하나는 중화문명권, 하나는 북방의 초원유목문명권, 그리고 나머지 지역을 동방문명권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삼맥체제 또는 세계 시스템으로 보고 있고요. 특히 만주 지역 같은 경우는 의외로 생태환경이 다양해요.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달리 직접 구체적으로 몽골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알타이 지역, 중앙아시아 지역에 오게 되면은 생태환경이 하나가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이 중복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중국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다양합니다. 사실은. 우리는 그냥 중국, 중화, 그러면은 그냥 하나로 생각하고 있는데 전혀 다르죠. 해안을 기준으로 해서 북쪽에 있는, 즉 오늘날의 황하 문명권과 남쪽의 장강 문명권은 천양지차고요. 남쪽에 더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연해 개방지구에 해당하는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의 곳과 그 안쪽의 내륙과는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청동기시대 이전을 보게 되면은 지금 중국이 다지역 기원 문명설, multi area란 말을 쓸 정도로 다양하게 색다른 문명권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꼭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과거에는 우리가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글자 그 자체로 하나씩 하나씩 통째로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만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에 따라서 다르고 열한 개로 구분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일곱 개로 구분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생태환경을 토대로 해서 다섯 개 섹터, 다섯 개의 공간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다양한 생태환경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정상적인 일반적인 농경국가 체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사람 인구수도 많지가 않고 중앙집권적이지도 않고 체제도 발전하지 않고 그 다음에 조직적이거나 논리적이면서 가시적인 문화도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국가도 큰 국가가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많은 부족들이 있고 또는 많은 부들이 있었을 때 또는 종족들이 있었을 때 통일이 쉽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걸 꼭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다면은 바로 원조선이 일부 장악했었고 고구려가 상당히 많은 부분 장악했었고 발해는 적어도 중만주부터 동만주 전체까지 장악했으니까 이들은 큰 전체를 하나로 만든 거죠. 그러나 그 속에는 사실은 다양한 생태환경과 함께 다양한 종족 집단들이 있었다. 꼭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강의 주제, 이를테면 조선말 그리고 삼국시대 초 이런 시기에 등장했던 많은 종족들은 우리 생각과는 달리 독자성도 가지고 있고 통일도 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혼선을 일으키고 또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그들과 우리는 점차 점차 멀어져서 마치 고려 이후에 또는 조선 이후에 지금 보게 되면 그들과 우리는 전혀 다른 종족이로구나 이렇게 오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걸 전제라고 그 당시의 사료들을 구체적으로 비교하면은 아, 적어도 육 세기 중반 또는 후반에 이들과 우리는 매우 가깝거나 아니면 어떠면은 생활 공동체 내지는 역사 공동체였구나 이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많은 책들을 썼지만 그 중에 하나 오늘 강의와 직접 연관된 건 이거거든요. 다시 보는 우리 민족. 그리고 지금 고조선 문명과 해륙 활동 그랬을 경우에는요. 오늘 강의의 주제가 되는 만주족에 있었던 모든 종족, 모든 국가들에 대한 것이 여기 다 사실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싶어하는 동이를 비롯해서 예맥을 비롯해서 숙신 등등해서 그리고 많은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오늘 강의의 주제 일부도 바로 이 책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고조선 문명권 그랬지만 고조선 시대가 아니라 고조선 문명권 필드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여기 정리가 되어 있죠. 고조선이란 정치 체제 속에 속한 주민과 영토와 또 문명권은 다르거든요. 직접 지배하는 것은 정치권이에요. 그러나 생활권은 간접이라든가 영향권까지 합칠 수가 있고요. 심지어 무역권, 밑에 필드란 거죠. 무역권 그랬을 때는 말 그대로 큰 지역까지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를 바라볼 때 이제는 정말 과학적으로 봐야 되는데요. 관리를 파견하는 직접 다스리는 직접 영향권도 있고요. 아니면 관리를 파견하지 않는 간접 영향권도 있고요. 아니면 그것도 없이 그냥 멀리 있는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과 같이 더불어서 봐야지 말 그대로 고조선, 고구려, 발해 등등의 역사상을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기본인데요. 동물 행동학에서 나온 이론들을 제가 적용한 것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만주족에 살았던 사람들은 매우 혈연적으로 가깝다.
그리고 언어적으로도 가깝다. 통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경우도 있으니까 제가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생활공동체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조선시대에는 뭐든지 자급자족 경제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조선시대는 기본적으로 자급자족 경제 체제예요. 화폐 경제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부만이 일종의 수용이 되는데 또는 무역을 하는데 그것들은 지배계급의 필요한 사치품 일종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또 일반인들에게는 굉장히 무역 같은 건 없는 거지요. 그런데 그 전 시대로 올라가면 그건 아닙니다. 고려만 하더라도 얼마나 무역 국가였습니까? 그리고 삼국시대라고 하면 더 그렇고요. 특히나 고구려 같은 지역은 한반도 중부 이북과 만주를 차지하고 있었으니까 각각의 생태환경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원도 다르고 그다음에 물건도 다르고 생산물도 다르고 그래서 서로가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요. 그리고 고대 국가 시대가 되니까 당연히 국가 체제를 유지해야 되고 무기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무역망이 발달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 생각과는 달리 훨씬 더 광범위하게 생활권을 이뤘었다. 필드를 이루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생활공동체라는 용어를 써가면서 우리는 좀 더 넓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중만주 이북의 북만주라든가 또는 흑룡강의 주변 강유역이라든가 동만주라든가 이런 지역도 우리가 직접 지배는 안 했지만은 적어도 교류가 활발했구나. 그리고 무역망은 연결되어 있구나. 이건 기본입니다. 왜냐면 제가 있는 중앙아시아는 예로 안 들어도요. 그리스라든가 아니면 지중해 지역이라든가 흑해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미 수만 년 전부터 원거리 무역이 이루어졌거든요. 우리가 그걸 오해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만주에 사는 사람들을 보니까 언어란 측면에서 볼 때 알타이어를 많이 사용했다는 것이죠. 물론 그 이전에 다른 주민들이 살았기 때문에 그들이 사용한 언어는 있지만 그 언어는 우리가 그냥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고아시아라고 얘기합니다. 고아시아어, 고시베리아라는 뜻도 되고요. 올드 파리어라는 말도 쓰고 있어요. 근데 그들은 이미 구축이 된 겁니다. 바깥에서 들어온 사람들, 또 남쪽에서 올라온 사람들에서 구축이 되다 보니까 그들은 점점 점점 북쪽으로 올라가고 특히 북동쪽으로 해서 올라가서 지금은 오늘날의 연해주 북부 일대, 캄차카, 뭐 주코트카, 뭐 이런 여러 곳으로 퍼져나가게 된 거죠. 그리고 북시베리아에 일부 남아있으니까 그들은 옛날에 여기 살던 사람이니까 고아시아어계 이렇게 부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온 사람들은 적어도 만주 일대만큼은 알타이어계를 사용하는 집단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들은 대부분 사용하는 것이 알타이어 계통입니다. 이렇다면 트랜스 유라시아설이 주장되더라도 기본적으로 결국 이렇게 만주 일대 산 사람들이 하나의 언어 공동체였다는 것은 분명하잖아요. 다만 기원이 어딘가, 주체가 어딘가 이런 건 문제가 되지만 산 사람들이 어쨌든 하나의 생활 언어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알타이어를 사용했다 보니까 굳이 나누자면 투르크어 계통, 몽골어 계통, 퉁구스어 계통으로 나눕니다. 일반적으로 투르크어 계통은 오늘날의 흥안령 서북쪽으로 해가지고 몽골을 거쳐가지고 유라시아 전체로 이어지는 언어권을 얘기하고 있고요. 몽골어 계통은 만주에 있었던 주로 몽골어 계통, 즉 선비, 거란 이런 계통들입니다. 거기에 부여가 들어가요. 그리고 퉁구스어는 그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아는 여진족이죠. 그러나 고구려 전성기 때 말갈이라고 불려졌고요. 그들은 그 전에는 물길이라든가 음누라든가 숙신 이렇게 되는데 이들이 들을 퉁구스어라고 합니다. 이들은 생긴 것도 좀 다르고요. 언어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여진인 그러면 가깝게 생각하고 여진의 피가 섞였지만, 그러나 엄격히 따지게 되면 적어도 육 세기 후반경 이때쯤 기록들을 보면은 퉁구스어는 우리와 통하지 않는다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오히려 안 좋, 그 몽고죠. 우리는 몽골어 계통이 가장 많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형상으로 볼 때도 당연히 세 개 언어권이 다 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개 언어가 다 섞였다 보면 되고요. 그래서 일부 학자들이 투르크어, 몽골어, 퉁구스와 함께 우리를 예맥어 집단이라고 명칭을 부여한 겁니다. 예, 맥, 예맥 이렇게 연칭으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그냥 예맥어 계통이라고 우리를 분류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따지다 보면은 우리 현재 한민족과 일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일본과 우리를 떨어뜨려 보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그건 반대하는 겁니다. 어떤 일부의 사실을 갖고 일부의 언어를 갖고 비교해서 다룰 수 있다고 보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는 여기서 건너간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했고 언어 계통이 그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고대로 올라가면은 구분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투르크어 계통, 몽골어 계통, 퉁구스어 계통, 그리고 우리는 이 세 가지가 많이 모였다고 생각해서 우리를 굳이 예맥어 계통이라고 부르면은 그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한족들은 다른 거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을 이룬 중국 한족들은 언어 체계가 우리와는 다른 골절어 계통이에요. 기본적으로 구조가 다른 겁니다. 사람들의 인종도 다르고 모든 면에서 다르기 때문에 그들과 우리는 다르니까 우리가 언제부턴가 그들의 영향권을 들어갔고 영향을 많이 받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과 우리가 똑같다는 논리는 조선시대 때의 성리학자가 아닌 이상 그럴 이유는 하나도 없는 거죠. 제 말씀 충분히 이해하셨죠? 여기에 대한 오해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그거는 앞으로도 계속 불식시켜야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아, 이 동아시아 역사에서 보면은요, 역사속에서 등장한 많은 이름들이 있는데 동호란 존재가 있어요. 동쪽 오랑캐.
만주의 대평원 말 타고 달려가자.